안녕하세요, Jell입니다. <laughs> 허벌나게 심심한 관계로 오늘부터 그냥 자바나 깨작깨작 해봅시다. 아, 이게 마우스가 안 보이는구나. 마우스. 짠. 보이시나? 아, 보이는구나. 아, 뭐 사실 강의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요. 그냥 넋두리 하면서 자습하면서 피드백 받아가면서 이것저것 얘기나 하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화면이 윈도우가 아니에요. 이게 지금 리눅스인데 일단 자바, 그냥 저는 뭐 막 개념 이런 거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, 나는 기초부터 개념부터 익히고 싶다 그러면은 좋은 강의들 많으니까 그냥 차라리 그거 들으세요. 뭐 그런 걸 말하려는 건 아니고, 리눅스로 좀 자료를 찾아보니까는 자바를 깔 때, 그러니까 리눅스로 자바를 이제 개발하고 싶으실 때 보통 자바는 뭐 이클립스 많이 쓰시죠. 여기 보이는 거 요거. 근데 이거를 깔려고 보니까는 뭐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C, 저는 원래 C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여기서 이클립스를 까시려면 일단 터미널을 여시고 뭐 apt-get은 다들 아실 테니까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. 지금 저는 깔려 있어서 여기 이미 깔려 있습니다 라고 뜨죠. 이걸 깔고 뭐 설치를 진행하면 이클립스를 까실 수가 있어요. 아휴, 나 이거 잘 할래나 모르겠다. 그냥 뭐 반쯤 가볍게 하는 거라서 그래. 윈도우에서 설명하는 게 좋지 않겠냐고요? 윈도우에서 해도 되긴 되는데 이게 제가 나중에 지금 너무, 아, 이거 말고 일단 이거 하고 프로젝트 만들고 <laughs> 바로 얘기를, 아예 닫고. 제가 나중에 가면은 뭐 이런 걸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, 예, 안녕하세요. 이클립스를 간만에 보신다고요? 우주고수시네.
제가 나중에 가면은 막 JSP나 뭐 이런 servlet 쪽도 아마 하게 될 것 같은데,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윈도우로 그 JSP 관련 프로그램들 있죠. 뭐 이를테면은 Tomcat이라든지 이런 거를 리눅스로 깔 때 좀 제가 검색을 해서 따로 알아낸 것들을 <clears throat> 설명을 드리려고 일부러 지금 리눅스로 한번 시작을 해봤어요. 이게 그리고 저기 일반 PC가 아니라서 그 조만한 핸드폰을 지금 띄워놓은 거라서 아이 뭐 각설하고. 자, 일단은 이게 이클립스예요. 이클립스인데 일단 제일 중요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. 프로젝트 이름은 처음이니까 Hello World가 낫겠지? 뭐 Hello World라고 쳐봅시다. 요즘 리눅스를 깔면은 기본적으로 자바는 깔려서 나오더라고요. Hello World를 만들고 여기 클래스라고 써있는 걸 누르시면 돼요. 뭐 얘도 똑같이 이렇게 만들면 뭔가 요상한 게 하나 있죠. 뭐 public class Hello World라고 있죠. 여기다가 야, 이거 설명하려니까 어렵다. 일단 이렇게 치세요. Public, 여기 위에 public 있죠. 요놈, 요 public 똑같이 치시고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짠. 이렇게 하면 일단 이게 지금 막 뭐라고 제가 썼죠. 근데 이게 도저히 뭔지 모르실 거예요. 그게 당연해. 고수분들은 뭐 저거 뭐 이러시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쳐보세요. 쳐보시고 요 왼쪽 위에 보면 여기 요거 요 녹색 재생 버튼 같이 생긴 거 요걸 눌러보세요. 그러면 뭐 글자가 나오죠. 근데 잘 보시면 요거랑 요거랑 같아요. 그죠? 한번 다르게 쳐봅시다.
뭐 이렇게 한번 쳐봅시다. 하면 요 위에 쓴 게 그대로 나오죠. 여기에 쓴 게 <clears throat> 항상 여기 나와요. 요 놈은 요 밑에다가 요 안에 있는 걸 쓰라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말하면 근데 될래나 모르겠네. <laughs> 이게 말할 때 아는 거랑 설명하는 거랑 확실히 다르네요. 어쨌든 이게 맨 처음 배우는 Hello World라는 프로그램입니다. 다른 뭐 모든 언어를 배울 때 제일 먼저 배우는 게 Hello World라는 프로그램인데 자바에서의 Hello World는 이렇습니다. 이게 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여기서 하기에는 워낙 내용들이 알고 보면 고급화된 <laughs> 내용이라서 천천히 한번 설명을 뭐 나중에 할까? 지금 하자. 지금 해봅시다. <laughs> 다 되게 막 나가는 것 같은데. 일단 잠깐 볼게요. public이라는 거는 야, 이게 <laughs> 진짜 말하려니까 어렵네. public이 뭐냐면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게, 아, 이거 말해, 아, 너무 막 나가는 것 같은데. 접근 제어자. <laughs> 아, 아니, 아니야. <laughs> 그냥 여기서 끊는 게 나을 것 같아. 여기서 끝내는 게 낫겠죠? 아, 나 지금 <laughs> 말하려니까 어렵네. 일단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고 계세요. 이게 무슨 뜻인지는 다음 시간에 한번 천천히 설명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. 네, 아, 그냥 간단하게 끝내야겠다.